초고교급 투수로 국내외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용마고 투수 장현석.
잘하면 좋겠어요. 약간 그 진짜 본, 본 선수가 와서 약간 뿌듯할 것 같기도 해요.
어, 어떤 얘기까지 오갔는지는 제가 여기서 이런 공개적인 자리에서 말을 할 수는 없고 그냥 아직 고민 중에 있다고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냐 메이저냐, 장현석의 선택은 미국 메이저리그 도전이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장충고 황준서와의 청룡기 맞대결에서 팔삼진 열네 개, 최고 구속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괴물 투구를 선보였었는데요. 장현석의 에이전시인 리코스포츠 에이전시는 오늘 장현석 선수가 KBO 드래프트 신청서를 내지 않고 세계 최고 무대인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고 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광속구에 수준급 커브와 슬라이더를 장착한 장현석은 믿기지 않는 삼진 퍼레이드를 벌이며 일찌감치 괴물 투수로 꼽혀왔습니다. 고교 삼 년간 통산 육 승 삼 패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일, 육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탈삼진 아흔아홉 개를 잡았습니다. 아마추어 선수로는 유일하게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 선발됐는데 역대 고교 선수 최초의 기록입니다. 금메달을 획득하면 병역 특례 혜택을 받아 메이저리그 도전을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장현석의 미국 진출로 전체 신인 일 순위 지명권을 갖고 있는 한화는 장충고의 왼손 투수 황준서를 뽑을 것으로 전망됩니다.